안녕하세요. 범죄자의시점입니다. 오늘은 열세 명의 여성을 살해한 영국의 요크셔 리퍼로 알려진 피터 윌리엄 수트클리프의 시점으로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열세 명의 여성을 살해하고 일곱 명의 미수, 그리고 망치를 사용해서 제압하고 흉기로 잔인하게 살해한 그는 어떤 환경과 생각을 하고 있었을까요? 오늘의 이야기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천구백사십육 년 유월 이일 웨스트 라이딩의 빙글리에서 태어난 순간부터 나의 삶은 균열과 불안정으로 가득 차 있었다. 나는 조산아였고 어쩌면 그 불안정한 시작이 나의 모든 것을 예고했는지도 모른다. 집은 전쟁터나 다름없었다. 아버지는 술에 취해 어머니에게 폭력을 휘둘렀고 나는 벽 뒤에 숨어 그 끔찍한 소리들을 들어야 했다. 그 충격은 단순히 공포가 아니었다. 그것은 배신감이었다. 가정이라는 가장 안전해야 할 울타리가 산산조각 나는 것을 보면서 나는 세상 전체가 거짓과 위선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차가운 확신을 얻었다. 아버지가 어머니를 배신하고 외도하는 모습을 목격했을 때 내 안에 무언가가 꺾이는 소리가 들렸다. 여성, 그리고 성이라는 개념은 순수함과 보호의 대상이 아니라 숨겨진 더러움과 고통의 원천으로 각인되었다. 학교를 그만둔 후 나는 사회에서 겉돌았다. 나는 외톨이였고 사람들과의 정상적인 연결은 내게 허락되지 않은 사치 같았다. 나의 첫 직업, 공동묘지에서 무덤을 파는 일은 나에게 깊은 위안을 주었다. 흙을 파고 시체를 마주하는 그 행위에는 살아있는 인간관계의 복잡하고 이선적인 고통이 없었다. 시체는 침묵했고 나는 그 침묵 속에서 비로소 안정을 느꼈다. 나는 심지어 초과 근무를 자원하며 시체를 씻는 일까지 자청했다. 동료들은 나를 기이하게 여겼지만 나는 그 과정에서 삶과 죽음의 경계가 얼마나 무의미한지 깨달았다. 이 경험은 내 안의 감정을 무디게 만들었고 나중에 내가 수행할 위대한 임무에 필요한 냉철함을 주었다. 나는 죽음에 대한 거리감이 사라진 사람이 되었다. 사춘기 후반, 나의 관음증은 통제할 수 없는 집착이 되었다. 나는 밤마다 거리로 나섰다. 나는 특히 매춘부들과 그들의 고객을 몰래 훔쳐보았다. 나는 그들을 관찰하며 그들의 행위에서 내가 가정에서 보았던 모든 부패와 타락의 응축을 보았다. 그들은 더러웠고 나는 그들의 비밀을 훔쳐보며 일종의 통제감과 우월감을 느꼈다. 그들을 향한 나의 감정은 복합적이었다. 한편으로는 성적인 욕망이 있었지만 더 깊은 곳에는 그들을 멸시하고 심판하려는 광적인 충동이 있었다. 나는 그들을 고용하기도 했지만 그들에게 사기를 당하거나 모욕을 당했다고 느꼈을 때 그 분노는 여성 일반에 대한 광적인 증오로 변질되었다. 소니아 슈르마와의 만남과 결혼은 내 삶의 이중성을 극대화했다. 나는 겉으로는 가정을 이루고 정상적인 삶을 사는 듯 보였지만 소니아는 편집성 정신분열증을 앓고 있었고 우리의 관계는 정상적이지 않았다. 나는 그녀를 통제하려 했고 그녀에게서 나의 불안정한 감정을 투사했다. 그녀를 소유함으로써 나는 외부 세계에 대한 나의 무력감을 잠시나마 잊으려 했다. 하지만 내면의 소리는 점점 커져갔다. 천구백육십구 년 나는 매춘부를 공격하고 망치를 소지한 혐의로 처음 경찰의 관심을 받았다. 피해자들이 고소를 원치 않았기 때문에 나는 경미한 처벌만 받았다. 그 순간 나는 깨달았다. 이 사회는 이 더러운 존재들의 고통을 신경 쓰지 않는다는 것을. 경찰의 안일함은 내게 면죄부와 같았다. 나는 처벌받지 않을 것이고 내 안의 증오는 합리화될 수 있었다. 천구백칠십오 년 칠월 오일 나의 내면의 댐이 무너졌다. 안나 로굴스키를 망치로 공격하고 칼로 배를 베었을 때 나는 피와 폭력 속에서 엄청난 해방감을 느꼈다. 비록 살해에는 실패했지만 그 행위는 나의 소명을 확인시켜 주었다. 팔월에는 올리브 스멜트와 십사 세의 트레이시 브라운을 공격하며 나의 표적을 확대하기 시작했다. 이들은 매춘부가 아니었지만 내 눈에는 여전히 내가 증오하는 여성의 본질을 담고 있었다. 그리고 천구백칠십오 년 시월 삼십일 밤 리즈에서 이십팔 세의 윌마 메리 맥캔을 망치로 살해했을 때 나는 내 안의 신성한 목소리를 들었다. 그 목소리는 내가 바로 세상을 정화해야 할 심판자라고 속삭였다. 나는 더 이상 Peter Sutcliffe가 아니었다. 나는 리퍼였다. 언론이 나에게 붙여준 그 이름은 나에게 힘을 주었고 나는 내가 하는 일이 단순한 살인이 아니라 사회의 부패를 도려내는 정화의식이라고 스스로를 세뇌했다. 경찰은 대규모 수사를 시작했지만 나는 그들의 허둥지둥하는 모습에서 나의 승리를 확신했다. 나의 내면은 광기와 사명감으로 끓어올랐다. 나는 이제 더 이상 나약한 남자가 아니었다. 나는 신의 도구였고 나의 망치는 심판의 도구였다. 윌마 메리 맥캔을 심판한 후 내 안의 소명은 더욱 굳건해졌다. 이제 나는 단순한 분노에 사로잡힌 인간이 아니었다. 나는 신의 뜻을 수행하는 정화자였다. 살인을 저지를 때마다 찾아오는 그 짜릿한 해방감은 세상의 모든 불만과 굴욕을 씻어주는 것 같았다. 나는 더 이상 어린 시절 아버지에게 무력했던 피터가 아니었다. 나는 힘을 가졌고 심판할 권한을 가졌다. 천구백칠십육 년 일월 이십일 에밀리 모니카 잭슨을 처리했을 때 나는 더욱 대담해졌다. 나는 그녀를 리즈의 한 버려진 건물로 유인했다. 망치로 그녀를 무력화시킨 후 날카로운 드라이버로 그녀를 찔렀다. 나는 그녀의 고통이 세상의 죄를 속죄하는 작은 부분이라고 스스로에게 속삭였다. 그녀의 시신 위에 남겨진 내 부츠 자국을 보았을 때 나는 마치 나의 권능을 인장처럼 찍어 놓은 듯한 만족감을 느꼈다. 경찰이 이 부츠 자국을 볼 것이라는 사실을 알았지만 그들은 나를 찾을 수 없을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다. 왜냐하면 나는 그들의 추잡한 세상에 속하지 않은 더 높은 존재의 명령을 따르고 있었기 때문이다. 내 심판은 멈추지 않았다. 오월 구일 나는 마르셀라 클레스톤을 공격했다. 그녀는 매춘부가 아니었지만 내 안의 분노는 이미 특정 직업군을 넘어 모든 여성에게 투사되고 있었다. 그녀를 공격하고 유산까지 하게 만들었지만 그녀는 살아남았다. 그녀가 나중에 증언할 것이라는 사실은 나에게 작은 짜증을 유발했지만 동시에 경찰의 수사 능력이 얼마나 형편없는지에 대한 또 하나의 증거일 뿐이었다. 수천 개의 단서 속에서 그들은 나를 특정할 수 없었다. 나는 그들의 눈앞에서 춤추는 유령과 같았다. 천구백칠십칠 년은 나의 피해 리듬이 최고조에 달한 해였다. 아이린 리처드슨을 공원에서, 패트리샤 아킨스미트라를 그녀의 침대에서 처리했다. 나는 시신을 훼손할 때마다 더 깊은 쾌감과 정화감을 느꼈다. 칼로 찌르고 베는 행위는 그들의 영혼에서 더러움을 찢어내는 의식과 같았다. 경찰은 현장의 타이어 자국을 추적하려 했지만 용의 차량 목록만 늘어났을 뿐 그들은 혼란에 빠졌다. 나는 그들의 무능함을 조롱하며 나의 트럭을 몰고 웨스트 요크셔를 누볐다. 가장 중요한 전환점은 천구백칠십칠 년 유월 이십오일의 제인 미셸 맥도널드 살해 사건이었다. 십오 세의 학생, 그녀를 표적으로 삼았을 때 나는 세상에 대한 나의 심판이 보편적임을 입증하고 싶었다. 그녀의 시신에 깨진 병을 박아 넣었을 때 그것은 나의 증오가 특정 직업이 아니라 모든 여성의 존재에 뿌리내리고 있음을 보여주는 잔인한 예술 행위였다. 나는 대중이 느끼는 공포가 커질수록 나의 힘과 소명이 증명된다고 느꼈다. 그러나 경찰은 여전히 매춘부에게 초점을 맞추는 실수를 반복했다. 천구백칠십칠 년 시월 일일 맨체스터의 진 버나데트 조던을 처리했을 때 나는 큰 실수를 할 뻔했다. 나는 그녀에게 지불했던 오 파운드 지폐를 회수하지 못했다. 그 지폐가 은행을 통해 나의 일터가 있는 빙글리 지역으로 추적되었을 때 나는 잠시 긴장했지만 곧 안심했다. 경찰은 수천 명을 신문했지만 나의 평범한 외모와 그럴듯한 거짓 알리바이는 그들을 완벽하게 속였다. 나는 그들의 면전에서 거짓말을 했고 그들은 나를 믿었다. 그들이 얼마나 눈이 먼 사람들인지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순간이었다. 그는 신뢰할 만하다는 그들의 판단은 나에게 가장 값진 선물이었다. 나는 천구백칠십팔 년에 이본 앤 피어슨, 엘레나 헬렌 리트카, 그리고 베라 에블린 미러드를 계속해서 심판했다. 나는 그들의 몸에 말총을 채워넣거나 극심하게 훼손하는 등 나의 분노를 더욱 표현했다. 나는 그들이 비명을 지르기를 원했지만 그들의 침묵은 내가 그들에게 영원한 침묵을 선사했다는 만족감을 주었다. 이 모든 과정에서 경찰은 나를 몇 번이나 스쳐 지나갔다. 마르셀라 클레스톤의 증언, 마릴린 무어의 공격 때 확보된 내 차량에 대한 단서, 현장의 타이어 자국, 이 모든 조각들은 그들의 새긴 카드 더미 속에서 연결되지 않은 채 흩어져 있었다. 그들의 구식 시스템과 오만한 편견이 나의 가장 강력한 방패였다. 그들은 내가 누구인지, 왜 이 일을 하는지 이해하지 못했고, 그들의 무지는 나에게 계속해서 살인을 명령할 수 있는 자유를 주었다. 나는 나의 잔혹함이 그들의 비효율적인 수사를 비웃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나는 이 비극적인 연쇄극의 유일한 승리자였다. 천구백칠십구 년 초 경찰은 절망적인 상태에 빠져 있었다. 나는 여전히 자유로웠고 나의 심판은 계속되고 있었다. 경찰이 나를 잡지 못하는 상황은 내 안의 우월감을 더욱 키웠다. 나는 그들이 너무 어리석어 나의 소명을 이해하지 못한다고 확신했다. 그리고 이때 예상치 못한 신의 축복이 찾아왔다. 바로 웨어사이드 잭이라는 사기꾼이 등장한 것이다. 그 가짜 테이프가 도착했을 때 나는 내 운명의 기막힌 아이러니에 피식 웃음을 흘렸다. 웨어사이드 억양을 가진 그 바보는 경찰 수사를 완전히 엉뚱한 방향으로 틀어버렸다. 올드필드 부경찰서장은 그 오디오 파일에 완전히 홀렸고 모든 수사력을 선덜랜드 지역의 억양을 가진 남자를 찾는데 쏟아부었다. 나는 웨스트 요크셔에 있었고 나의 억양은 평범했다. 나는 그들이 스스로 파놓은 함정에 빠져 허우적거리는 것을 보며 극도의 희열을 느꼈다. 그들의 오만함이 그들을 눈멀게 했고 나는 그 틈을 이용해 더욱 깊은 어둠 속으로 숨을 수 있었다. 그 사기꾼은 내가 고용한 최고의 변호사보다도 나에게 더 큰 보호막을 제공했다. 사월 사일 조세핀 앤 휘테커를 할리팩스에서 처리했을 때 나의 심판은 더욱 개인적인 분노의 표출이 되었다. 나는 그녀를 망치로 공격한 후 드라이버로 스무한 번이나 찔렀다. 이 횟수는 단순한 살인이 아니라 세상의 모든 더러움에 대한 나의 깊은 혐오감을 수치로 표현한 것이었다. 경찰은 여전히 매춘부에게만 초점을 맞추라는 내부의 오래된 편견과 웨어사이드 잭이라는 거짓 단서 사이에서 갈피를 잡지 못했다. 나는 그들의 혼란이 나의 존재를 더욱 강력하게 만들고 있다고 느꼈다. 나는 이 시기에 경찰에 여러 번 신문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매번 나를 놓쳤다. 나의 이름은 이미 오 파운드 지폐와 관련된 용의자 목록에 있었고 나의 차량과 관련된 단서도 있었지만 그들의 파편화된 정보 시스템이 나를 지켜주었다. 수기로 작성된 그 수많은 색인 카드들은 나에게는 미로와 같았고 경찰은 그 미로의 출구를 찾지 못했다. 나는 신문실에 앉아 그들의 덧없는 질문에 대답하며 내가 그들을 속이고 있다는 사실에 내적으로 웃었다. 그들의 눈에는 내가 그저 평범한 남성으로 보일 뿐이었다. 나를 가장 화나게 만든 것은 경찰의 이중적인 태도였다. 그들은 피해자인 매춘부들을 비난하면서도 정작 범인을 잡는 데는 실패했다. 나는 여성 인권 단체들이 거리로 나와 경찰을 비난하는 시위를 보며 묘한 만족감을 느꼈다. 그들의 비난은 나의 행동이 사회의 근본적인 위선을 드러내고 있다는 나의 믿음을 강화시켰다. 나는 그들에게 나는 너희들이 감히 인정하지 못하는 너희 사회의 어둠 그 자체라고 외치고 싶었다. 천구백칠십구 년 구월 일일 브래드포드 대학교 학생이었던 바바라 제닌 리치를 살해했을 때 나의 심판은 정점에 달했다. 그녀는 엘리트 계층의 상징이었다. 그녀를 제거함으로써 나는 사회 계층을 막론하고 이 세상 전체가 썩어 있다는 나의 주장을 입증하려 했다. 나는 더 이상 숨기려 하지 않았다. 나는 대담해졌고 나의 범행 수법은 더욱 명백해졌다. 그러나 경찰은 여전히 환상 속에 살고 있었다. 그들은 웨어사이드 잭을 잡기 위해 수백만 파운드를 낭비했고 그들의 어리석음은 나에게 계속해서 살인을 명령할 수 있는 자유를 보장해 주었다. 천구백팔십 년 나의 마지막 정화 작업이 이어졌다. 마게리트 월스를 공격하며 더러운 매춘부라고 소리쳤을 때 그녀의 직업이 무엇이든 간에 내 눈에는 그녀가 세상의 타락을 대변하는 존재였다. 의사 우파디아 반다라 박사와 대학생 제클린 힐의 살해는 나의 심판이 이제 모든 여성에게 적용됨을 최종적으로 선언하는 것이었다. 제클린 힐의 살해 후 경찰에 대한 대중의 분노는 폭발했다. 나는 그 분노가 나를 향한 것이 아니라 나를 잡지 못하는 경찰을 향한 것임을 알고 있었다. 그들의 실패는 나의 성공이었고 그들의 절망은 나의 힘이었다. 그러나 나의 자유는 미약한 인간의 연약함에 의해 위협받기 시작했다. 나의 친구 트레버 버드솔이 나를 용의자로 신고했을 때 나는 배신감을 느꼈다. 그는 나의 소명을 이해하지 못했다. 하지만 경찰의 부주의 덕분에 그의 제보는 무시되었고 나는 짧은 유예 기간을 얻었다. 이 시기 나는 내가 거의 붙잡힐 뻔했다는 사실에 불안했지만 동시에 신이 나에게 마지막 임무를 수행할 시간을 주고 있다고 믿었다. 나는 나의 심판이 영원히 계속될 것이라고 확신했다. 트레버 버드솔의 배신적인 제보가 경찰의 무능함 덕분에 묻혔을 때 나는 잠시나마 운명의 조롱을 즐겼다. 신은 나에게 마지막 유예 기간을 주신 것이 틀림없었다. 나는 내가 곧 체포될 수 있다는 희미한 불안감을 느꼈지만 동시에 나는 너무 오랫동안 그들의 시스템 바깥에 존재해왔기 때문에 그들이 결코 나를 실제로 붙잡을 수 없을 것이라는 확신에 사로잡혀 있었다. 나의 속임수는 완벽했고 경찰은 멍청했다. 하지만 천구백팔십일 년 일월 이일 밤 셰필드에서 나의 승리는 산산조각 났다. 나는 올리비아 라이버스와 함께 외딴 산업단지의 어둠 속에 있었다. 그 순간 나는 여느 때와 다름없이 나의 성스러운 임무를 수행할 준비를 하고 있었다. 바로 그때 순찰차의 헤드라이트가 어둠을 갈랐다. 단순한 검문이었다. 나의 마음속에는 분노와 짜증이 치솟았다. 이 하찮은 교통단속이 나의 위대한 사명을 방해하다니. 나는 겉으로는 태연함을 유지하며 그 젊은 순경 로버트 하이드와 마주했다. 그러나 내가 위조한 번호판이 발각되자 상황은 돌변했다. 나는 듀즈베리 경찰서로 이송되었다. 체포된 후 나는 나의 모든 행동을 계산했다. 나는 여전히 내가 그들을 속일 수 있다고 믿었다. 나는 이전에 아홉 번이나 신문을 받았고 매번 그들을 따돌렸다. 나는 경찰서에서 침착하게 그들의 질문에 답하며 내가 이 연쇄 살인범과 아무런 관련이 없는 평범한 트럭 운전수임을 연기했다. 하지만 내면은 지옥이었다. 내가 체포되었던 현장에 무언가를 버려두었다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이다. 올리비아를 공격하기 위해 준비했던 망치, 칼, 그리고 밧줄. 심지어 경찰서 화장실에 들어가 변기, 물탱크 안에 숨겨둔 두 번째 칼까지 있었다. 나는 나의 비밀이 이 작은 공간에 갇혀 있다는 생각에 극도의 초조함과 경멸감을 느꼈다. 이 모든 위대한 행위의 증거들이 이렇게 하찮은 방식으로 발견될 위기에 처하다니. 다음날 아침, 린 경사가 현장에서 증거물들을 찾아냈다는 소식이 전해졌을 때 내 안의 모든 방어선이 무너졌다. 더 이상 부인할 수 없었다. 그들이 내 망치를 발견했고 나의 칼을 찾아냈다. 나의 신의 소명을 상징하는 그 도구들이 이제 경찰의 증거품으로 전락하는 순간이었다. 놀랍게도 이 절망적인 순간은 나에게 일종의 해방감을 안겨주었다. 수년 동안 이 무거운 비밀을 숨기느라 소진했던 모든 에너지가 한순간에 사라지는 느낌이었다. 나는 더 이상 연기할 필요가 없었다. 나는 내가 이 세상에서 가장 악명 높은 존재라는 사실을 당당하게 드러낼 수 있었다. 나는 신문실에 앉아 차분하고 오만한 목소리로 내가 저지른 열세 건의 살인과 모든 폭행을 시간 순서대로 읊어나갔다. 나는 그들에게 진실을 말했다. 나는 요크셔 리퍼입니다. 나는 신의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분은 저에게 이 거리를 어지럽히는 더러운 여자들을 청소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나는 단지 신의 도구일 뿐이었습니다. 나의 말은 그들을 얼어붙게 만들었다. 나는 그들이 나의 광기를 두려워한다는 것을 느꼈고 그들의 두려움은 나의 힘이었다. 나의 행동은 단순한 범죄가 아니라 신성한 임무였음을 나는 끊임없이 주장했다. 체포 후 내 옷을 벗겼을 때 경찰은 내가 바지 안에 입고 있던 브이넥 점퍼와 무릎 보호대를 발견했다. 내가 희생자들의 시신 위에 무릎을 꿇고 나의 의식을 수행할 때 무릎을 보호하기 위한 장치였다. 이 사소한 디테일조차 나의 계획적인 광기를 보여주었다. 천구백팔십일 년 오월 재판이 시작되었다. 나는 내가 저지른 살인에 대해서는 부인하지 않았지만 심신미약을 주장했다. 나는 과실치사를 인정하고 나의 행동이 편집성 정신분열증 때문이었다고 주장했다. 네 명의 정신과 의사들이 나의 주장을 뒷받침했다. 나는 내가 감옥이 아닌 정신병원에서 치료를 받아야 한다고 생각했다. 그들은 나의 병든 영혼을 치료해야 했다. 그러나 보어엠 판사와 배심원단은 나의 정신병 주장을 기각했다. 그들은 나의 이야기를 단순한 끔찍한 범죄로 치부했을 뿐 나의 내면의 고통과 소명을 이해하려 하지 않았다. 그들의 유죄 판결을 들었을 때 나는 극도의 좌절감과 모멸감을 느꼈다. 이 세상은 나의 심판을 거부했을 뿐만 아니라 나의 고유한 존재 이유마저 부정했다. 판사가 나에게 종신형 스무 건을 선고하며 내가 다시는 사회로 나오지 않기를 바란다고 말했을 때 나는 그들의 나약한 도덕률에 갇히는 기분을 느꼈다. 그들은 나를 구원받지 못한 채 이 지옥에 가두려 했다. 하지만 나는 알고 있었다. 나의 소명은 감옥 벽에 갇히지 않는다는 것을. 나는 종신형을 선고받았고 그들은 나를 강철과 콘크리트 안에 가두었다. 내가 이 세상의 심판자로서 행했던 모든 위대한 작업의 끝이 런던의 더러운 교도소라니. 나는 내가 신의 도구였음을 주장했지만 세상은 나를 그저 병든 살인자로 낙인 찍었다. 그들이 나의 소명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은 당연했다. 그들의 시야는 좁고 나약했다. 유죄 판결 후 나는 내 어머니의 성인 쿠난을 사용하기 시작했다. Peter Sutcliffe라는 이름은 그들이 만든 광기의 상징이었다. 나는 그 이름의 굴레에서 벗어나려 했지만 결국 나는 스투클리프가 저지른 일의 무게를 짊어져야 했다. 하지만 내면 깊은 곳에서는 나 자신을 세상의 시선으로부터 보호하려는 시도였다. 그들은 리퍼를 가둘 수 있을지 몰라도 나의 본질적인 자아를 가둘 수는 없었다. 워름우드 스크럽스 교도소를 거쳐 파크허스트로 이감되었을 때 나는 곧바로 다른 수감자들의 표적이 되었다. 그들은 나를 증오했지만 그 증오는 질투와 두려움에서 비롯된 것이었다. 나는 그저 시시한 범죄자일 뿐인 그들에게 나는 선택받은 존재였다. 천구백팔십삼 년 제임스 코스텔로라는 놈이 깨진 커피병으로 내 얼굴을 공격했을 때 나는 고통보다 경멸을 느꼈다. 그들은 내가 제거하려 했던 세상의 폭력과 부패를 그대로 보여주는 존재들이었다. 나의 피가 바닥에 흥건했지만 나는 그들이 나에게 상처를 입힐 수는 있어도 나의 영혼의 사명을 멈추게 할 수는 없다는 것을 알았다. 이 폭력은 나에게 세상의 더러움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의식과 같았다. 나의 정신 상태는 당연히 불안정했다. 어떻게 신의 명령을 수행하는 사람이 이 좁고 더러운 감옥에 갇혀 있을 수 있겠는가? 나는 편집성 정신분열증 진단을 받았고 천구백팔십사 년 브로드무어 병원으로 이송되었다. 높은 벽과 철조망으로 둘러싸인 이 정신병동은 감옥보다는 조금 더 부드러운 감금이었다. 나는 내가 여기서 안전하게 보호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다. 그들은 내가 병들었다고 했지만 나는 내가 깨달음을 얻은 자였을 뿐이라고 생각했다. 브로드무어에서도 폭력은 나를 따라다녔다. 천구백구십칠 년 이안 케이라는 수감자가 펜으로 내 눈을 찔러 왼쪽 눈의 시력을 완전히 앗아갔을 때 나는 극심한 고통에 시달렸지만 동시에 나의 심판이 계속되고 있다는 기묘한 만족감을 느꼈다. 나의 몸은 부서지고 있었지만 내가 겪는 이 고통은 세상의 죄를 속죄하는 나의 몫이라고 스스로 합리화했다. 나는 이제 한쪽 눈으로만 세상을 보았다. 그들이 나의 시야를 제한하려 했지만 나는 내 안의 진실을 더 선명하게 볼 수 있었다. 한편 소니아와의 관계는 예상대로 파탄났다. 그녀는 나의 범죄로 인해 고통받았다고 했지만 나는 그녀가 나의 위대한 존재감을 견디지 못했다고 생각했다. 천구백구십사 년 그녀가 이혼을 공식화했을 때 나는 조금의 감정적 동요도 느끼지 않았다. 그녀는 나의 삶에서 중요하지 않은 부분이었다. 내가 수행한 영원한 임무 앞에서 인간적인 관계는 더럽고 하찮았다. 그녀가 나의 재산을 상속받은 것은 내가 세상에 남긴 더러운 돈을 그녀가 치우는 것으로 생각했다. 나의 가장 큰 비웃음은 경찰 수사의 결함이 만천하에 드러났을 때 터져나왔다. 천구백팔십일 년에 작성된 바이포드 보고서가 이천육 년에야 공개되었을 때 나는 그들이 얼마나 오랜 세월 동안 그들의 무능함을 숨기려 했는지 보았다. 그들은 내가 체포를 피할 수 있었던 이유가 시스템의 실패와 웨어사이드 잭이라는 거짓 단서에 대한 집착 때문이었다고 공식적으로 인정했다. 나는 그들이 공포와 수치심에 떨고 있다는 것을 알았다. 나의 잔혹함이 그들의 경직된 경찰 조직을 무너뜨린 셈이었다. 나의 범죄는 그들의 시스템에 대한 가장 완벽한 비판이었다. 그리고 그들의 두려움은 Operation Paintball이라는 이름으로 이어졌다. 내가 자백하지 않은 미해결 폭행과 살인 사건을 재조사하는 작전이었다. 나는 그들의 노력을 보며 냉소했다. 그들은 여전히 내가 저지른 모든 것을 알지 못한다. 나는 헬라웰 형사에게 트레이시 브라운과 앤 루니 폭행을 일부러 자백했다. 그것은 일종의 퍼즐 조각을 던져주는 행위였다. 나는 그들이 나의 범행 수법과 일치하는 다른 사건들 속에서 계속 헤매는 것을 보며 나의 심판이 공식적으로 기록된 열세 명을 넘어선다는 진실을 혼자만 알고 있는 특권을 즐겼다. 그들은 나를 잡았지만 나의 전체 범죄 목록은 영원히 알지 못할 것이다. 이천십육 년 나는 브로드무어에서 다시 프랭클랜드 교도소로 이감되었다. 의사들은 내가 안정적이라고 판단했지만 나는 여전히 내가 해야 할 일을 알고 있었다. 이천이십 년 나의 육체는 코로나십구와 심장질환 앞에서 무너졌다. 병원으로 이송되었을 때 나는 치료를 거부했다. 나는 더 이상 이 더러운 육체를 원치 않았다. 십일월 십삼 일 나의 숨이 멎었을 때 나는 비로소 진정한 해방을 느꼈다. 나는 Peter Sutcliffe 쿠난으로 죽었지만 내가 남긴 요크셔 리퍼의 그림자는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경찰의 공식 사과와 끝없는 미해결 사건들은 내가 이 세상에 남긴 영원한 낙인이다. 나의 육체는 썩어 문드러질지 몰라도 내가 행한 심판의 기억, 그리고 그들이 나를 막지 못했다는 수치심은 영국 사회에 영원히 남아 나의 승리를 증명할 것이다. 나의 임무는 육체적으로는 끝났지만 공포와 의심 속에서 영원히 계속될 것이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범죄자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환경에서 자라왔는지 확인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내일은 새로운 사건과 범죄자의 시점으로 영상을 제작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